야전군 사령관으로서 지나치게 조심한다는 비난의 소리까지 들어야만 했던 미 해병 일사단장 올리비 스미스 소장의 철저한 준비가 빛을 발하는 순간이었고 그의 판단 덕에 많은 병사를 구출할 수 있었습니다. 십이월 일일 십사 시경 씨 사십칠 수송기가 활주로에 착륙하자 추가 보급품이 내려지고 본격적인 부송, 부상자 후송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유엔 공군 전투물자 공수사령부에서는 씨 사십칠과 씨 사십육 그리고 대형 씨 일일구 수송기를 동원하여 미 십군단을 급거 지원하기 시작하였습니다. 하루에도 수십 번씩 수송기가 오고 가며 전투에 지치고 부상당한 젊은이들을 신속히 연포비행장으로 후송하고 다시 연포비행장에서 후방병원으로 이송할 수 있도록 지원하였습니다. 이 야전 임시활주로가 고립무원의 유엔군 병사들을 외부와 연결해주는 유일한 통로가 되어 탄약과 식량, 의약품, 다른 보급품 수송과 부상자 후송을 가능케 한 것입니다. 그리고 부상병을 실어 나르려고 오는 수송기들은 한편으로 미 해병 일사단의 오백 명 이상의 새로운 보충병을 충원시켜 줌으로써 미 해병 일사단의 전력에 차질이 없도록 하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들 유엔 공군 전투물자 공수사령부 예하의 대형 수송기들은 부족한 전투물자와 식량 등을 신속히 공급하여 자신들의 목숨을 담보로 대한민국과 국민들의 자유를 지키고 있는 미 해병 일사단 병사들, 한국인 젊은이들인 카투사가 포함된 미 육군 칠사단 삼십일 연대 전투단 생존 병사들, 영국 해병 사십일 코만도 병사들에게 이 끔찍한 전투에서 이겨낼 수 있다는 희망과 자신감을 심어주기 시작했습니다. 하가루리에서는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오일까지는 전투를 수행하기보다는 총 사천삼백 명의 부상자를 항공기로 이송하는 일과 철수의 다음 단계인 고토리까지 안전하게 철수하려고 식량, 탄약 등의 보급품을 지원받는 것이 대부분 일이었습니다. 고토리는 미 해병 일연대가 장진호 동안에 합류하지 못한 미 육군 칠 사단 삼십일 연대 이 대대와 함께 진지를 구축하고 방어를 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장진호 전투가 시작된 이후 날씨가 괜찮은 날이면 미 공군 전폭기와 동해의 미 해군 항공모함에서 발진하고 있는 미 해군 함재기, 연포 비행장과 미 해군 항공모함에서 발진한 미 해병 일항공대 소속의 전폭기가 중공군 구병단의 주력부대에 쉴 새 없는 근접 공중 폭격을 하여 하가루리 유엔군 주둔지에 접근하지 못하도록 하면서 동시에 중공군의 사기를 꺾어놓고 있었습니다. 하가루리에 주둔하고 있는 병사들을 지원하던 유엔 공군 비행기 중에서 중공군의 공격으로 피해를 보거나 사고가 나는 경우도 더러 발생하였으나 대부분 순조롭게 항공수송이 지연되었습니다. 십이월 사일이 되자 한반도 전황이 더욱 불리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인천 상륙작전의 성공 이후 승승장구하던 때와는 판이하게 다른 상황이 전개되었습니다. 인천 상륙작전의 성공으로 전세를 회복한 유엔군은 기세를 몰아 삼팔선을 돌파한 후 시월 십구일 평양에 진군했었습니다. 물론 그때는 중공군이 한반도에 비밀리에 들어오고 난 이후지만 한반도 통일을 향한 기세에는 전혀 문제가 없을 듯이 보였습니다. 그러나 십이월 사일 한반도 북서부 전선을 책임지고 있던 미 팔 군이 그들이 장악했던 평양을 포기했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이러한 소식은 한반도 북동부에서 무리가 없이 진격하다 중공군의 갑작스러운 공격으로 고전하고 있는 미 십군단을 더욱 초조하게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혼돈의 와중에도 십이월 오일 유엔군의 일원으로 대한민국을 수호하려고 참전한 그리스 공군 Royal Hellenic Air Force 일개 편대 소속 여덟 대의 씨 사십칠 수송기들도 유엔 공군 전투물자 공수사령부의 인원으로 하가루리 활주로에 도착하여 부상병을 수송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장진호 전투의 경우 유엔군도 어려움에 부닥쳐 있었지만 중공군도 상황이 어렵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유엔군을 포위하고 있는 중공군의 숫자가 아무리 많다고 하더라도 그들은 처음부터 자국 병사들의 생명과 안전은 전혀 고려하지 않은 너무 무모한 작전 계획을 세웠던 데다가 식량, 방한 의류, 탄약, 화기, 심지어는 중화기까지의 모든 군수물자를 공중지원을 통해 보급받고 있고 부상병을 대신하는 보충병을 항공으로 지원받는 미 해병 일사단을 중심으로 하는 유엔군을 격퇴한다는 것은 처음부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어려운 일이라기보다는 불가능했던 일이죠. 더군다나 중공군들은 자신들이 가지고 온 식량 외에 더 이상의 보급을 받지 못하고 있었고 그들의 의류나 장비들은 혹한의 날씨에 적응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하거나 열악하였고 보급로 또한 유엔 공군에 의해 철저히 차단되어 중공군은 날이 갈수록 어려운 상황에 직면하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중공군은 추위와 굶주림으로 말미암아 전의를 상실하고 심지어 자발적으로 포로가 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중공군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기관총과 같은 중화기까지 가지고 그대로 미군에 투항하면서 자신들의 목숨부터 부지하는 일이 더욱 급했던 것입니다. 그러하니 중공군 지휘부가 자신들 병사들의 목숨을 하찮게 여기고 병사들에게 보급품도 제대로 지급하지 않고 그들이 죽든 말든 그들의 목숨을 담보로 무모하게 장진호 전투에 내몰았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러하니 항미 원조를 했다는 말이 앞뒤가 맞는 얘기가 아니라는 것이지요. 중공군 포로들이 하도 넘쳐나서 유엔군은 하가루리를 떠날 때 부상당한 중공군 포로들은 데리고 갈 수가 없어서 유엔군이 철수하고 난 후 그들의 동료가 그들을 구출할 수 있도록 안전한 곳에 포로들을 두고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과연 중공군들이 자신들의 같은 동료들이 부상당한 것을 제대로 치료를 하거나 그들을 구출하였는지는 알 길이 없습니다.
장진호 남단 하가루리 돌파 작전. 이제 하가루리에는 만여 명의 유엔군과 이들을 따라 나선 천오백 명 이상의 북한 피난민, 각종 전투장비와 천여 대의 차량이 몰려 함흥 흥남까지의 철수작전의 다음 단계인 고토리까지의 돌파를 시작합니다. 하가루리에 모인 미 해병 일 사단, 미 육군 칠 사단 삼십일 연대 전투단 생존병력, 영국 해병 사십일 코만도 병사들과 고토리에서 지원한 미 육군 칠 사단 병력은 다음과 같은 철수부대로 재편성되었습니다. 칠 연대 전투단, 미 해병 칠 연대와 미 육군 칠 사단 삼십일 연대 전투단의 생존 인원으로 구성된 베리 앤더슨 중령이 지휘하는 임시대대와 고토리에서 하가루리로 지원한 미 육군 칠 사단 삼십일 연대 이 대대 병사들, 미 해병 십일 포병연대, 미 해병 일 사단 지휘본부, 오 연대 전투단, 미 해병 오 연대와 미 해병 일 연대 삼 대대, 영국 해병 사십일 코만도, 미 육군 칠 사단 삼십일 연대 전차중대, 미 육군 칠 사단 오십칠 야전 포병대대. 하지만 하가루리에서 고토리로 철수하는 병력 중에는 우리가 기억하지 못하고 있는 한국인 병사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미 육군 칠 사단 삼십일 연대 전투단 생존 인원으로 구성된 임시대대에는 미 육군 칠 사단 소속으로 장진호 전투에 참전한 한국인 카투사와 대한민국 경찰로 미 칠 사단 각 연대마다 배속된 백여 명으로 구성된 유엔 경찰중대라는 이름으로 싸웠던 생존병력이 이제 하가루리에서 고토리로 철수하는 병력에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들 철수부대 외에 유엔군을 따라 나서는 대규모의 피난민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개마고원 주변 지역에 살던 북한 주민들로 유엔군이 진군하였을 때 유엔군을 환영하였거나 협조하였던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또한 많은 사람이 기독교 신자로 공산치하에서 신앙생활을 할 수 없었고 유엔군이 들어옴으로써 비로소 신앙생활을 다시 시작할 수 있었기에 이제는 목숨을 걸고라도 따로 나서기로 했던 것입니다. 한국이 일본 제국주의자로부터 해방될 당시 북한 지역은 남한 지역보다 기독교 신자들이 월등히 많았지만 그들은 공산정권 아래서 신앙생활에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유엔군은 그들이 북진하면서 그 지역 주민들이 자유로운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교회를 재건하는 일을 도와주고 지원하였었습니다. 하지만 이들 피난민은 유엔군 후위 방어부대가 중공군의 신속한 추격을 저지하느라 후방의 교량을 파괴할 때 교량이 파괴되기 전에 유엔군을 따라잡아야 하는 어려움이 있었고 피난민 대열에 잠입할 게 분명한 공산군으로부터 생명의 위협을 받는 등 고난을 겪을 것을 각오해야 했습니다. 이 지역의 북한 주민들이 목숨을 걸고 철수하는 유엔군을 따라 나서는 데는 다른 이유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동안 북한 주민들이 보았거나 소문을 들었던 그 지역에 주둔했던 미군을 중심으로 한 유엔군의 북한 주민들에 대한 인도주의적인 행동이 그들이 지난 오 년간 겪어온 공산주의 세계와는 확연하게 다르다는 것을 깨닫고 자유세계에서 살아야 한다는 염원을 갖도록 만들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미 육군 칠사단에 카투사로 자원하여 장진호 전투에 참전한 한국인 의사의 증언을 통해 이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미 해병대는 의료진을 해군에서 지원받고 있었습니다. 미 육군의 이동외과병원 메쉬, The Mobile Army Surgical Hospital이라고 메시는 대대 혹은 연대 규모의 수십 명의 의사가 함께하는 일종의 이동하는 종합병원으로 대체로 사단지휘본부 근처에 자리 잡고 있었으나 미 해병대 의무중대는 이동외과병원 역할을 하는 연도 소속의 병원이었습니다. 따라서 병사들은 전쟁터 가까이서 대수술을 포함한 효과적인 치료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한국인 젊은 의사 이용각은 당시 군번도 계급도 없이 미 육군 칠 사단 삼십이 연대 일 대대 의무병 카투사로 자원하여 종군하다 미 칠 사단 삼십일 연대 전투단의 일원으로 장진호 동안의 중공군과의 극렬한 전투에 참전하였습니다. 그는 장진호 동안에 있으면서 지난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갑작스럽게 공격을 개시한 중공군들에 의해 피해가 막심했던 부대원들을 치료하면서 전투 현장에 있었는데 그가 소속된 부대는 결국은 거의 전멸되다시피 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중공군과의 며칠간의 전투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고 다행히도 포로도 되지 않았습니다. 공산군은 특히 미 칠 사단 삼십일 연대 전투단 소속의 포로 중 미국인 포로에 비해 한국인 포로들에게 더욱 잔인하게 행동했다고 하는 증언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포로가 되지 않았다는 것만으로도 큰 행운이었고, 그는 치열한 전투에서 적군의 포위망을 뚫고 미 해병 일 사단 지휘본부가 있던 하가리로 철수하였습니다. 하가루리에 도착한 그는 미 해병 이 의무중대 이동외과 병원을 찾아갔습니다. 이동외과 병원에서는 환자 중에 유엔군 소속의 한국인 병사와 현지의 북한 민간인 부상자를 치료하는데 말이 안 통해서 애를 먹고 있었기 때문에 그는 대환영을 받았습니다. 그가 처음 목격한 환자는 북한 여인으로 만삭의 몸으로 복부에 총을 맞고 이동외과 병원으로 실려왔었습니다. 미 해군 군의관 스튜어트 박사가 제왕절개 수술로서 산모와 아기를 구해내는 것을 보았습니다. 미국인 의사들의 인간 생명 존중은 철저했습니다.
중공군 포위망 속의 위기 상황에서도 미군 부상병들을 기다리게 하고 병이 심각한 북한 민간인부터 치료를 해주었고 부상당한 미군들도 이를 당연하다는 듯 고통을 참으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미군 의료진의 헌신적인 생명 우위를 앞세우는 치료활동과 비록 당시에는 적국의 국민이더라도 중환자를 먼저 치료하게 했던 미군을 중심으로 한 유엔군을 바라보는 북한 주민들의 생각은 어떠했겠습니까? 생명의 항해 티비를 진행하는 The World Peace Freedom United는 미 연방정부 세금 공제번호 오공일 씨 쓰리를 보유한 비영리 법인입니다. The World Peace Freedom United는 지난 이십 년간 육이오 한국전쟁 당시 미군과 유엔군의 인도주의적인 생명구출 작전을 주제로 육이오 한국전쟁 사진전과 육이오 한국전쟁 당시 대한민국을 지원한 세계 육십칠 개국 국기 퍼레이드를 진행하여 한미동맹 강화에 기여하고 있습니다.